점프 점프. 아구 잘한다. 아구 잘, 아구 잘, 아구 잘한다. 아구 잘한다. 아구 잘한다. 우리 수호 점프 점프 잘하네. 수호야. 응? 응? 아이고 잘하네. 그렇게 잘 돌려? 수호야, 어흥 어딨지? 어흥? 어흥 어딨어? 어흥 어딨어? 어흥 어딨지요? 어흥. 응? 아빠 화장실 갔어. 표정이 왜 그래? 아빠 화장실 갔지? 어흥, 어흥, 어흥 찾아보세요. 어흥 어딨어? 어흥 어딨나? 수호 아는데 어흥 어딨는지? 아빠가 궁금해? 점프 점프. 수호 점프 점프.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어이구 잘하네. <gasps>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점프 점프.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gasps> 엄청 빨리 돌리네 수호가. 짹짹이 짹짹이. 코끼리는 어딨지? 코끼리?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코끼리 어딨어? 응? 코끼리, 그렇지. 코끼리지. 까꿍. 헉, 코끼리 까꿍. 어흥. 어흥 어딨지? 어흥. 어흥. 어흥 봐봐 수호야. 어흥 어딨어? 어흥. 어흥 안 봐요? 악어 어딨어 수호야? 악어. 악어떼 어딨어? 악어떼가 나올라. 에이? 악어떼? 악어 어딨지? 응? <laughs> 그게 무슨 표정이냐고.
악어떼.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이? <laughs> 그게 좋은 거야, 싫은 거야? 아이고, 잘한다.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어이구, 잘한다. <gasps> 잘한다. 응? 어흥 있지, 거기에. 어흥. 그게 어흥이지, 그지? 어흥. 어흥. 점프, 점프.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gasps> 그렇게 잘 돌려? 우와. 우와. 잘하네, 소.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수호야. 수호야. 점프, 점프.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